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로킷헬스케어. 자, 보면은 우리 목요일자에서 상한가봉을 찍었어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지금 눌림목 구간을 주고 있단 말이죠. 자, 거기에다가 지금 지지 구간을 정확하게 아래꼬리를 찍고 장중에 이제 양봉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여내 주다가 다시 음봉으로 눌림이 나왔는데요. 자, 어차피 이 눌림도 지금 보시면은 이 매물 처음에 이제 시세 터졌던 그 가격대, 그 금액대의 매물벽이 한 차례 지지를 받쳐주는 삼각 수렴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상한가봉을 만들어냈던 봉을 기준으로 해서 삼각 수렴으로 지지를 받치고 있고 지금 수렴의 끄트머리에 놓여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부터 바로 곧장 내일자 개장하면서 개장할 때의 아침 시세가 보통 가장 강하잖아요. 그러면 이 아침 시세에서 돌파의 봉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흐름 정도를 잡아본다면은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 분명히 주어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로킷 헬스케어가 에이아이 헬스케어 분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신규 상장주 이천칠백억 정도의 시총을 보유하고 있고요. 물량은 지금 한 칠십 퍼센트가 거래가 돌아가고 있어요. 에이아이 기반의 초개인화 장기재생 플랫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비슷한 게 토마토 시스템? 요런 쪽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얘도 기술력을 상당히 가지고 있는 게 이미 쓰리디, 포디 바이오 프린팅을 하고요. 상처가 났을 때 에이아이로 분석을 해서 맞춤으로 치료 설계를 합니다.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았고요. 씨이 승인도 받았고 사십육 개국이랑 상용화 계약까지 체결을 해냈어요. 그래서 기술력은 이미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재생의학 에이아이, 그러니까 완벽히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상장된 그 주식에 대해서는 비교 대조군이 없지만 뭐 에이아이 헬스케어 분야로 같이 대조군들이 같이 엮여질 수는 있다. 일단 최근에 시세가 들어오고 양봉을 만들어내고 몸통 아래에서 아래꼬리 지지를 반등을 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십 분 봉상에서 내일자의 시세의 흐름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에서 반등봉 시세가 나와주게 되는데 결국 주봉의 라인에서 우리 전 주봉에 마감 쳤던 요 시가, 요 몸통 캔들의 가장 위에 있는 가격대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여기 가격이 대략 한 만 팔천 원 정도 구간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만 팔천 원 기-, 여기 종가 만 팔천 원 가격대, 만 팔천 원의 가격대까지 말아 올려주는 흐름이 유지가 된다면은 사실상 주봉에서도 지지의 힘을 받아줄 수 있는 가격대가 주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이 시세가 뭐 약간의 눌림목 음봉이 여기에서 마감을 치든 양봉의 시세가 조금 작았다 치더라도 그 다음 주 봉캔들에서부터의 힘의 탄력도는 더 커지게 되면서 반등 시세 한 번 더 꼽아낼 수 있으니까, 자, 내일자 장초에 반등 나오는 움직임에서 빠르게 양봉이 터져 나오면은 단기간에서 매도를 쳐주셔야겠지만 내일자에서 반등의 자리를 만들어주는데 주봉 캔들상에서 사실 요 만 팔천 원의 가격이 유지가 되는 움직임, 자, 요런 밴드폭을 보이게 된다. 요 봉캔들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 다음 봉캔들에서 터져 나올 시세의 양봉이 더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움직임이 나오면은 아, 우리 요 시세에서 넘어가는 흐름을 통해서 봐야겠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대한 흐름을 전반적으로도 찝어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시고 계시는 즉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은요, 아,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구나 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짧은 텀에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여기에서 반등 나오면서 이 시세가 만들어지는 흐름들을 미리 대신해서 분석을 해가지고 그냥 타이밍으로 지금이 매도 타이밍이다, 아니다, 다음 주 고가 찍는 타이밍이 매도 가격이다. 자, 요런 식으로 정답만 꼽아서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로킷 매도 요렇게 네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물론 문자 남겨주시면서 좋아요, 구독은 잊지 말고 해주셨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자, 지금 최근에 트르, 튀어 올라왔던 그 시세 대비해서 몸통 구간의 지지를 받쳐주고 있고, 먼저 번에 터졌던 요 몸통의 지지 캔들의 가격대 라인까지 정확한 지지가 나와주고 아래 꼬리를 달았다. 반등을 말아올리는 흐름들이 나왔고, 삼십 분 봉상에서 그게 유의미하게 포착이 되고 있는 움직임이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부터 결국에 장초의 수급 흐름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장초에 여기서 반등의 움직임이 나와줄 거다. 반등의 시세가 빠르게 전고 뚫어내면서 시세가 올라온다라고 한다면은, 자, 여기에서 빠르게 정리를 해서 수익 보고 나올 준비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 밴드의 상단 부분은 한 이만 이천 원대 까지 열려 있는데, 자, 종가상으로 우리가 한 이만 이천 원 잡으면은 상한가봉 하나 정도거든요. 자, 그러면 충분히 수익 구간 챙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만일 이 시세의 움직임에 반등폭 자체가 조금 좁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주봉상에서 만 팔천 원의 지지에 몸통 캔들이 이 제가 까만색 선 그어드렸던 요 자리에 가깝게 마감이 된다. 만 팔천 원은 이상으로 가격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러면 다음 주에 봉캔들 시세가 강할 거기 때문에 요런 경우에는 지쳐서 여기에서 털지 말고 분명히 시세봉 양봉이 더 크게 뛰어오른 요 가격에서 매도를 쳐주셔야 된다. 그러면은 이번에 올라오는 가격 통해서 한 삼십 퍼센트 상한가 볼 수 있었던 거를 여기서 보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이 주어질 수 있는 거니까요. 요렇게 정리해드린 시나리오 두 가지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고 좋아요, 구독 옆에 보면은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요걸로 여러분들이 가격대와 제가 정리해드린 시나리오 간단하게 메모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는 데에다가 링크 복사하기 하고 메모 같이 해두시면은 분명히 도움 되실 거고, 뭐 요런 거 나는 조금 적어뒀다가도 잊는 경우가 많았다, 잊지 않게 알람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로킷 매도 요렇게 네 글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뭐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육십 퍼센트부터 시작을 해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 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자 요때 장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오월 이십칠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이천사백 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이십팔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이천삼백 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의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봉캔들이 뜨죠. 자, 이 봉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어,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이 차 파동에서 지금 삼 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유월 십일일자에서도 유월 십일일 요 봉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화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이천삼백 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백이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오월 이십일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오월 이십일일자인데요. 오월 이십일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통해서도 이십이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이천오백 원 정도죠. 이천오백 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유월 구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삼천구백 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유월 십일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이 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이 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삼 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십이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칠천백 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칠천백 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백구십 퍼센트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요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이 파와 삼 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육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지금 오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백 퍼센트 한번 먹고 또 백 퍼센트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두 배, 여기서도 두 배, 총 네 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줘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